담배 안 피우면 폐암에서 안전할까요? 사실 아닙니다. 폐암은 국내 암 사망률 일 위인데 비흡연자도 예외가 아니거든요. 간접흡연, 미세먼지, 대기오염, 직업적 발암물질 노출까지 생활 속 위험 요소가 정말 많습니다. 그렇다면 예방을 위해 뭘 해야 할까요? 첫째, 흡연은 반드시 끊어야 합니다. 폐암 환자의 가장 큰 원인이 담배이기 때문이죠. 둘째, 간접흡연도 피해주세요. 옆에서 나는 연기도 충분히 위험합니다. 셋째, 미세먼지와 대기오염이 심한 날에는 외출을 줄이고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하는 게 좋아요. 넷째, 과거 폐질환 이력이 있다면 정기 검진은 필수입니다. 폐암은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하니까요. 결국 나는 담배 안 피니까 괜찮아라는 안일한 생각이 가장 큰 함정입니다. 내 생활 습관과 환경을 지키는 게 최고의 치료라는 거죠. 혹시 여러분은 정기검진 얼마나 자주 받고 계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 누르시면 건강지킴이 정보 계속 알려드릴게요.